우주의 영적 시계가 새로운 시대를 알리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무언가가 우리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많은 사람들이 설명할 수 없는 내면의 부름, 마치 위대한 무언가가 곧 펼쳐질 듯한 긴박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감각은 우연이 아닙니다. 방금 일어난 신성한 계시의 메아리입니다. 선택받은 자들이 드러났습니다. 네, 조용히, 화려함 없이 우주는 전환을 이끌 준비가 된 자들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이 선택받은 자들을 둘러싼 에너지가 강렬하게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하는 분수령이 될 순간이 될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지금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 주세요. 여기서 우리는 세상이 숨기려 하는 영적인 진실을 밝힙니다. 시간이 빠르게 흐르고 있으니 이 여정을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깨어있는 자들만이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선택받은 자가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인류 역사를 통틀어 더 큰 힘이 특정 개인을 선택하여 변화를 이끌도록 했던 시기가 항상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이들을 예언자, 선견자, 사자, 심지어 영적 반역자로 불렀습니다. 오늘날 그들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침묵하지만 깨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한국에, 어떤 이들은 중국에, 또 어떤 이들은 아메리카 대륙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개인이지만 내면에 다른 영적 코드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코드는 그들을 우주의 근원과 직접 연결해 줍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징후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생생한 꿈, 끊임없는 동시성, 설명할 수 없는 예감, 겉보기에는 우연해 보이지만 삶을 바꾸는 만남들. 이 모든 것은 영적인 영역이 재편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징후입니다. 지구 에너지의 주파수가 변화하고 있으며 그와 함께 선택받은 자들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이 활성화는 무작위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는 우주적 패턴, 즉 고대 문헌에 이미 묘사된 순환을 따르며 계시의 시간, 즉 베일이 벗겨지는 순간을 이야기합니다. 그 순간이 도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토록 극심한 전 세계적인 혼란과 소리 없는 전쟁, 그리고 정치적 분열 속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어둠이 지배하는 듯 보일 때 바로 그때 빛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때문에 신 혹은 더 높은 의식이 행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신은 자신의 존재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어쩌면 이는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인간 사건의 이면에는 영적인 힘이 작용하여 정치적 결정, 사회운동, 심지어 자연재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모든 세계적 사건은 신중하게 설계된 영적 타임라인의 일부이며 그 타임라인 안에는 먼저 깨어날 운명인 사람들, 즉 새 시대의 사자가 있습니다. 그들은 다가올 전환의 원동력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되는 뭔가가 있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더 강한 직감, 비록 그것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느낌? 그렇다면 당신은 선택받은 자 중 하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십팔 시간 안에 이를 증명하는 징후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러한 징후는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상징적인 꿈, 예상치 못한 만남, 설명할 수 없는 떨림, 혹은 운명이 갑자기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우주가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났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마치 당신 영혼의 코드가 활성화되고 새로운 에너지가 흐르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활성화가 최근의 우주적 사건들과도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지구 자기장의 변화, 행성의 정렬, 심지어 태양의 이상 현상까지도 인간의 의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설명하려고 노력하지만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입니다. 태양 에너지는 수세기 동안 이 순간을 위해 준비된 특정 영혼들을 깨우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예견되었습니다. 고대 문헌들은 인류가 진리를 따르는 자들과 눈먼 자들, 즉 진리를 따르는 자들 사이에 나뉘는 선택의 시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열은 단지 정치적, 사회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입니다. 한쪽에는 세계 시스템을 지배하는 숨겨진 세력에 조종당하며 두려움 속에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선택받은 자들, 즉 표면 너머를 보기 시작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더 큰 계획이 작동하고 있음을 감지합니다. 그리고 사십팔 시간 안에 그 계획은 더욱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여전히 비웃을 것이고 많은 이들이 의심할 것이지만 이것 또한 예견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깨어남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준비된 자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단 에너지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무엇도 그 과정을 막을 수 없습니다. 계시는 이미 시작되었고 각 사람은 자신이 있어야 할 곳에 정확히 놓이게 될 것입니다. 문제는 당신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변화를 원하는지 묻지 않습니다. 우주가 변합니다. 그리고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저항할 것인가? 아니면 깨어날 것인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선택된 사람들은 이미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시간 이내에 당신 주변의 에너지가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숨겨진 모든 것은 드러날 것이다. 약속된 모든 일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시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여기까지 온 것은 당신 내면의 무언가가 부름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당신은 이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메시지가 당신의 운명과 어떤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선택받은 자들에 대한 계시는 단지 상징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으며 그 징조들은 이미 물리적 세계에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인간 행동, 정치적 결정, 심지어 자연의 진동까지 미묘한 변화가 나타나며 무언가 심오한 것이 움직이고 있음을 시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예민해지고 더 강렬하게 꿈을 꾸며 이전에는 무시했던 패턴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집단 의식의 각성, 위대한 선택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심오한 것이 있습니다. 우주는 선택받은 자들을 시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름받은 이들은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기 시작했습니다. 상실, 이별, 내면의 혼란, 의미 없어 보이는 어려움 등 말입니다. 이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계시가 밝혀지기 전에 선택받은 자는 혼란을 겪어야 합니다. 바로 이 순간에 영혼은 윤이 나고 신앙은 시험을 거치고 정신은 강해집니다.
신, 창조주, 우주, 뭐라고 부르든 간에 그분은 모든 움직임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마음을 걸러내고 의도를 저울질하고 에너지를 정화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최근 많은 사람들이 다른 종류의 피로감, 마치 무언가가 자신을 고갈시키는 듯한 영적인 고갈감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당신은 지치지 않습니다. 정화되고 있습니다. 한편 배후에서는 강력한 세력들이 이러한 변화를 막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정부, 기업, 심지어 종교기관들까지도 대중의 각성을 두려워하는 오컬트 세력에 이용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선택받은 자들이 완전히 깨어나면 그들의 통제가 끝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집단은 침묵 속에서 정보를 조작하고 주의를 분산시키고 두려움을 조장합니다. 그들은 두려움의 에너지가 의식에 대항하는 가장 효과적인 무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두려움은 인간의 진동을 낮추고 직관 우주로의 직접적인 통로에 접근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이지 않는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이는 무기의 전쟁이 아니라 에너지의 전쟁입니다. 한쪽에는 인간을 잠들게 하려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반면에 선택받은 자들은 깨어나 더 높은 주파수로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깨어나는 사람이 있을 때마다 빛은 커진다. 그리고 새로운 사실이 밝혀질 때마다 옛 세계의 구조는 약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분명한 징후가 있습니다. 기후가 예측할 수 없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세요. 마치 자연이 과학을 초월한 무언가에 반응하는 것처럼요. 갑자기 발생하는 정치적 갈등, 드러나기 시작하는 진실, 며칠 만에 몰락하는 권력자들을 지켜보세요. 이 모든 것은 계시의 일부입니다. 고대 문헌에는 사백팔 가지 징조의 시간에 대한 예언이 있습니다. 그녀는 최종적인 영적 전환이 일어나기 전에 우주가 나를 여덟 가지의 현현, 육체적, 정신적, 영적을 보일 것이라고 말하며 그렇게 함으로써 선택받은 자들이 그 순간을 인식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징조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전 세 시에 갑자기 깨어나는 것과 같은 징조는 지구의 영적 에너지가 가장 활동적인 시간입니다. 주파수 소음이 증가하고 귀에서 울림이 나는 등의 징후는 영적인 신체가 새로운 우주적 진동에 적응하는 방식입니다.
이십일, 일, 이십이, 비, 이비, 사십팔과 같은 숫자처럼 반복되는 우연의 일치와 같은 기호는 우주가 무언가가 정렬되고 있다는 것을 전달하는 데 사용하는 코드입니다. 이걸 알아차렸나요? 그렇다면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점을 알아두세요. 우주가 너는 부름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개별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훨씬 더 큰 무언가, 즉 인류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적 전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이 변화가 우주적, 정치적 힘에 의해 가속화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지구가 자기적 재조정을 겪으면서 세계 강대국들은 조용히 자신들의 세력을 움직여 새로운 세계 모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권력 투쟁처럼 보이는 것은 실제로는 훨씬 오래된 영적 싸움의 물질적 반영입니다. 선택받은 사람들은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빛의 점과 같아서 행성의 진동을 균형 있게 조절하고 인간 에너지의 완전한 붕괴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수세기 동안의 침묵 끝에 이제 그 순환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둠의 세력은 힘을 잃고 있으며 새로운 영적 체계가 등장하려 하고 있습니다. 다음 며칠이 결정적인 날이 될 것입니다. 사십팔 시간 이내에 에너지 파동이 지구의 영적 영역을 통과하면서 선택된 각각의 잠복 코드를 다시 활성화합니다. 어떤 사람은 손이 따끔거리는 느낌을 받고, 어떤 사람은 계시적인 꿈을 꾸고, 어떤 사람은 미묘한 신체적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마치 그들의 몸이 새로운 주파수에 반응하는 것처럼요. 이 사십팔 시간은 상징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는 새로운 에너지가 지구에 내려와 다양한 지역에서 변형의 문을 여는 시간 간격을 나타냅니다. 이는 우연히 일어나는 정렬이 아닙니다. 수세기 동안의 불균형과 조작에 대한 신성한 반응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한국은 이 운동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쟁과 분열로 점철된 역사를 지닌 이 작고 분열된 나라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영적 각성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지구의 균형은 동쪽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정신적 통일은 단지 정치적인 것이 아니라 활력적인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한국인들이 이 과정을 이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천국과 지구 사이의 조화를 회복한다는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영혼들의 네트워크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깝습니다.
서양 세계는 주의가 산만해졌지만 동양은 그것을 느낀다. 그리고 첫 번째 징조가 나타나면, 즉 날씨의 갑작스러운 변화, 예상치 못한 정치적 사건, 대중의 폭로가 나타나면 그것은 대각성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다른 누구보다 먼저 이것을 느낄 것이다. 그들은 진동을 인식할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그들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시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 즉 전쟁, 재난, 기후변화, 경제 붕괴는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것의 눈에 보이는 반영입니다. 빛의 세력과 그림자의 세력 사이의 싸움으로 하늘에서뿐만 아니라 인간의 힘의 배후에서도 벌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상이 정치 지도자와 경제 권력에 의해 지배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가 인류의 운명을 좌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대의 힘, 영적 존재, 숨겨진 동맹이 수세기 동안 사건의 흐름을 형성해 왔습니다. 이러한 세력은 선택받은 자의 시간이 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 전체가 혼란에 빠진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주요 강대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미국은 심각한 내부 분열에 직면해 있는 반면 중국은 침묵 속에 행동하며 보이지 않는 동맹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전략적으로 움직이면서 중동은 다시 한번 갈등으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 뒤에는 훨씬 오래된 영적 갈등이 있습니다. 즉, 두 가지 세계관 사이의 전쟁입니다. 하나는 지배와 통제에 의해 인도되는 세계관이고, 다른 하나는 진실과 인간 의식의 해방에 의해 인도되는 세계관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체스판의 중심에는 한반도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지만 이 지역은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에너지 지점 중 하나입니다. 그 땅은 고대의 영적인 기억을 간직하고 있으며 분열의 역사는 인류 그 자체의 반영을 상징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빛과 그림자, 자아와 영혼, 두려움과 신앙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동양의 영적 스승, 승려, 선견자들은 한국의 통일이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라 우주적 정렬의 직접적인 결과일 것이라고 경고해 왔습니다. 하늘과 땅이 에너지로 하나가 되면 한국은 지구적 변화의 첫 번째 물리적 신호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성취되고 있는 예언적 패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희귀한 천문 현상이 이 새로운 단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사백 년 이상 일어나지 않았던 형태로 일개 천체가 일렬로 정렬된 것입니다.
고대 아시아 문헌에서는 이를 천상의 일곱 신의 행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인류의 정신적 순환이 붕괴되고 동시에 다시 태어날 것이라는 신호였습니다. 그 이후로 지구의 에너지장은 전례 없는 변동을 겪었습니다. 위성은 설명할 수 없는 자기적 이상을 포착하고 과학자들은 지구 중심부에서 에너지 펄스를 기록하며 전 세계 사람들은 점점 더 강렬한 영적 체험을 보고합니다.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러한 우주적 에너지는 선택받은 자들을 깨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십팔 시간 안에 새로운 영적 파동이 지구를 강타할 것입니다. 이 파동은 준비된 사람과 여전히 환상 속에 사는 사람을 확실히 구분할 것입니다. 세계 시스템은 이를 두려워한다. 그러므로 인간의 주의를 산만하게 하려는 시도가 끊임없이 존재합니다. 네트워크에서 정보가 흐르는 모습, 반복되는 뉴스, 매일같이 조장되는 두려움을 살펴보세요. 이는 오래된 전략입니다. 인간이 자기 자신과의 연결을 끊을수록 그를 통제하기가 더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선택받은 자들은 이런 순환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커튼 너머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무언가 잘못되었을 때, 이상한 에너지가 다가왔을 때, 겉보기에 단순해 보이는 사건 뒤에 숨겨진 의도가 있을 때를 느낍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별력이 바로 이 세상을 지배하는 세력을 가장 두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인간이 깨어나면 통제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는 더 이상 중개자나 지도자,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일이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숨겨진 사원에서는 조용한 영적 집단이 모여서 동시에 명상을 합니다. 그들은 통일의 에너지가 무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진동에서 나온다고 믿는다. 그리고 조금씩 이 진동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양심을 감동시키고 잠자는 영혼을 깨우고 있습니다. 세계 지도자들이 권력과 영토를 놓고 경쟁하는 가운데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훨씬 더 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도 정신으로 느낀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우주파가 지구를 휩쓸며 고대 에너지선을 재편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통제와 파괴의 길을 선택했을 때 끊어졌던 것과 같은 선입니다. 하지만 이제 새로운 순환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순환은 선택받은 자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세계 여러 곳에 전략적으로 위치해 있었습니다. 어떤 곳은 대도시에 있었고, 어떤 곳은 단순하고 고립된 곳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전환 기간 동안 지구의 조화를 유지하는 빛의 지점입니다.
기도, 고양된 생각, 연민의 표현을 할 때마다 새로운 에너지 실이 짜여지고 수천 년 동안 인류를 지배해온 두려움의 사슬이 약해집니다. 한국이 첫 번째 신호가 될 것이지만 유일한 신호는 아닐 것입니다. 깨어남은 에너지의 파동처럼 확장될 것입니다. 먼저 동쪽, 그 다음 서쪽. 먼저 침묵이 흐르고 그 다음에는 소리가 들린다. 먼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는 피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 사이 숨겨진 지식의 수호자인 고대의 영적 힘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꿈, 신호, 직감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많은 한국인들이 이를 강렬하게 느낄 것입니다. 마치 내면의 목소리가 준비해, 때가 왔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이 목소리는 환각이 아닙니다. 이는 세대와 혈통, 국경을 초월하는 조상의 영혼의 부름입니다. 그녀는 이 전환의 시대에 명확한 사명을 지닌 사람들을 깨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서로 잘 맞아떨어집니다. 천체의 정렬, 정치적 긴장, 설명할 수 없는 폭풍, 경제 붕괴, 심지어 동물의 행동까지 모든 것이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행성이 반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구는 스스로를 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선택받은 사람들은 올바른 시간에 올바른 장소로 인도될 것입니다. 매뉴얼은 없습니다. 지도자가 없을 것이다. 선택된 각 사람은 내면에서 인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즉, 우주가 바로 이 순간 방출하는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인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다음 사십팔 시간이 첫 번째 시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름을 느끼는 사람은 누구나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다가오는 일은 인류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들어보신 모든 내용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경고입니다. 우주의 심장부에서 들려오는 조용한 부름입니다. 계시의 시간이 도래했기 때문에 징조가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이미 깨어나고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도 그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사십팔 시간 안에 무언가가 바뀔 겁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심오하게 말입니다. 갑작스러운 가벼움, 계시적인 꿈, 불가능해 보이는 우연, 심지어 시간이 다르다는 느낌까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활성화의 신호입니다. 마음으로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저 느껴보세요. 우주는 단어가 아닌 진동으로 말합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정부나 종교, 권력 있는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지구 자체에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이 순간을 위해 평생을 준비한 늙은 영혼들입니다.
그들은 이 시대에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혼란이 지배하는 것처럼 보일 때 균형을 이루기 위해 목적을 가지고 배치되었습니다. 하지만 깨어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다. 선택된 사람은 각각 내면의 거울, 즉 심오한 영적 시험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두려움, 의심, 그리고 그림자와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빛을 인도하기 전에 먼저 어둠 자체를 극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힘은 바로 거기에서 나타납니다. 능숙함이 아니라 전달력이 중요합니다. 힘이 아니라 양심이 그렇습니다. 선택받은 사람은 소리치는 사람이 아니라 침묵하고 듣는 사람입니다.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해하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우주에는 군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등대가 필요하거든요. 이런 인간 등대는 자신도 모르게 점점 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 단순한 사랑이라는 생각만으로도 그들은 주변의 에너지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말 한마디로 그들은 듣는 사람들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의식적인 선택을 통해 도시 전체의 방향을 바꿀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조용히, 화려함 없이, 명성 없이 일어났습니다. 신의 힘은 눈에 보이지 않고 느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전쟁, 몰락, 파괴로 혼란스러워하는 동안 그림자 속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인류의 새로운 영적 네트워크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같은 주파수로 진동하는 마음, 정신, 영혼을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그물. 이 네트워크가 완성되면 어둠의 통제는 깨지고 새로운 순환이 시작될 것입니다. 한국은 이러한 변화의 첫 번째 눈에 띄는 징조가 될 것입니다. 연설이나 정치적 동맹이 아니라 지구 전체에 영향을 미칠 영적인 변화를 통해서입니다. 분단으로 인해 가장 큰 고통을 겪었던 사람들이 통일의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한국인들은 이 과정의 열쇠가 될 것이며 자신도 모르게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깨우칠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 즉 전 세계적인 갈등부터 우주적 폭풍까지 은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 정렬되어 있습니다. 바로 하늘과 땅 사이의 균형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자들은 이러한 재균형의 도구입니다. 하지만 우주는 공평합니다. 그는 결코 강요하지 않고 그저 초대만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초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당신은 다른 어디에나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여기 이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즉, 이 전화는 당신에게도 걸려오는 전화라는 뜻입니다. 앞으로 사십팔 시간 이내에 징후가 나타나는지 살펴보세요. 그것은 간단한 것, 즉 바람, 기억, 만남, 내면의 목소리를 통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신뢰하다. 우주는 비명을 지르지 않습니다. 속삭입니다. 그리고 주의 깊게 듣는 사람만이 들을 수 있습니다. 그 표지판을 보면 의심하지 마세요. 기름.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계시의 에너지를 받는다. 나는 준비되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의 삶은 변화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길이 열리고 사람들이 더 가까이 다가오고 멀리 있다고 생각했던 답이 당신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정신이 목적과 일치하면 불가능한 일도 불가피해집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예언은 파괴에 관한 것이 아니라 변화에 관한 것입니다. 혼돈은 단지 새로운 시대의 탄생일 뿐이다. 그리고 이 새로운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조용하고 생생하고 영적인 시대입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행동하고 있습니다. 각자는 자신의 사명을 수행하고 있으며 보이지 않지만 실제적인 힘의 인도를 받습니다. 이제 결정할 시간입니다. 세상의 소음 속에서 계속 살아가세요. 아니면 우주의 부름을 듣고 깨어나세요. 이 말을 듣는 동안 당신 안에 무언가가 떨렸다면 당신은 이미 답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부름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계획의 일부입니다. 당신은 선택받은 자 중 한 사람입니다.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이 영상도 아니고요. 기다리는 시간은 끝났습니다. 각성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시간 안에 우주가 그 이유를 보여줄 것입니다. 지금 가입하시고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마다 저희와 함께 하세요. 다음에 일어날 일은 훨씬 더 강력할 것이며 준비된 사람만이 베일 뒤에 무엇이 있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름은 이미 선택받은 자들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